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도경완은 인정 이찬원 같은 사람은 본 적이 없다. 이찬원이 전국 노래자랑 송해의 후임 엠씨 자리 거절한 이유는? 고 송해에 대한 이찬원의 행동은 많은 사람들 놀라게 했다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찬또배기 이찬원이 드림 콘서트 트롯을 통해 완벽한 진행 실력을 선보였다. 유월 십구일 오후 여섯 시부터 약 네 시간여 동안 잠실 종합운동장에서는 제일 회 드림 콘서트 트롯이 열렸다. 객석을 가득 메운 사만여 관객들은 남진, 설운도, 진성, 김용임과 송가인, 김호중, 박군, 황윤성 등 트로트 가수 삼십여 명의 공연에 환호하며 전날 있었던 드림 콘서트에 아이돌 가수 팬들 못지않은 열정을 뿜어냈다. 에스비에스 미디어넷과 아센디오가 공동 제작하고 다날 엔터테인먼트가 생중계를 한 이번 방송은 트로트 가수들만으로 이루어진 공연 가운데 역대급 규모를 자랑한다. 그리고 이 뜻깊은 자리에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엠씨로서 도경완과 호흡을 맞췄다. 생방송에 사만여 관중, 그리고 까마득한 선배들이 함께 한자리. 충분히 떨리고 긴장할 법한 이 자리에서 이찬원은 놀라운 진행 실력으로 네 시간 동안 안정적인 진행을 선보여 감탄을 자아냈다. 그는 등장에서부터 잠실 종합운동장에 대해 역대 최고 순위를 기록했던 팔십팔 서울 올림픽의 주요 경기가 개최된 곳이자 마이클 잭슨, 스티비 원더, 비틀스의 폴 맥카트니, 레이디 가가, 콜드플레이가 내한 공연을 한 스포츠와 문화의 허브라고 소개하며 찬또 위키다운 지식을 발휘했다. 천구백구십육 년생이지만 태어나기도 전에 사실도 미리 성실히 공부해온 그의 준비성의 선배 엠씨 도경완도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단독 콘서트와 합동 콘서트 전국 투어를 통해 무대 경험이 있기는 했지만 대규모 관객을 앞에 두고 생방송 엠씨로만 선 것은 처음이었던 이찬원. 하지만 그는 오늘 현장에 저보다 훨씬 어린 십 대, 이십 대 팬들이 많이 오셨다라며 너스레를 떨며 관객의 마음을 얻고 내친 김에 애교 개인기까지 하는 등 여유 있는 진행을 선보였다. 나중에 어떤 프로포즈를 할 생각이냐? 라는 도경완의 질문에는 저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 찬스와 결혼한 유부남이라 프로포즈를 할 일이 없다라고 대답하며 팬들의 심장을 저격하기도 했다.
또한 도경완이 진행을 할 때는 같은 제스처를 하며 호흡을 맞추고 흥겨운 노래를 부르면 옆에서 춤을 더하는 등 노련하게 현장을 지휘했다. 이찬원은 행사 말미 흰 국화꽃 세 송이를 가슴에 품고 나와 고송해를 기리는 진심 어린 추모사를 전하기도 했다. 학창시절 전국 노래자랑의 추억으로 시작한 그의 추모는 이제는 웃으면서 선생님을 보내드리려 합니다. 영원히 선생님을 우리들의 딴따라로 가슴 깊이 간직하겠습니다라는 말로 마무리되었다. 트롯 오디션을 통해 데뷔한 엠씨 겸 가수 이찬원. 그는 이번 드림 콘서트 트롯을 통해 가수로서의 꿈, 성장, 도약을 증명했을 뿐 아니라 엠씨로서의 무한한 가능성을 펼쳐 보였다.